안녕하세요. 백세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똑똑하게 계란 먹는 법 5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째, 계란 프라이의 흰자는 반드시 완숙으로 드세요. 계란 노른자에는 비타민 B군의 비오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손발톱, 머리카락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흰자에 포함된 아비딘은 비오틴 흡수를 방해하는데 가열하면 비활성화되어 해결 가능합니다. 둘째, 껍데기 만졌다면 바로 손 씻기가 필수입니다. 계란 껍데기에는 살모넬라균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껍데기를 만졌다면 꼭 손을 씻어주세요. 계란 프라이를 만들 때 흰자를 완전히 익히는 것이 좋아요. 셋째, 소화력 떨어졌을 땐 반숙으로 드세요. 계란 형태에 따라 소화 시간이 다르다는 연구 결과를 토대로 소화력이 떨어진 경우 반숙 계란을 선택하세요. 반숙은 소화에 필요한 시간이 가장 짧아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넷째, 면역력 약할 땐 완숙으로 드세요. 면역력이 약한 경우 완숙 계란을 선호하세요. 반숙일 때 더 높아지는 식중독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레시틴이 풍부한 계란은 두뇌 기능 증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달걀은 안전한 섭취를 위해 5도 이하에서 냉장하고 74도 이상에서 1분 이상 가열해야 합니다. 다섯째, 계란을 보관할 때 둥근 부분을 위로 향하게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계란이 숨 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냉장고에 보관할 때는 가능한 깊은 안쪽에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계란을 먹으면서 더 건강한 삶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